자, 첫 번째 문제 풀어봅니다. 밑줄 그은 이 법의 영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방납의 폐단으로 농민들이 고통받고 있어요. 곡물을 현물 대신에 쌀, 배 등으로 납부하는 땡땡땡이 시행되면 농민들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 법이 시행되면 호수가 아니라 토지 결수를 기준으로 곡물을 납부하게 되어 토지가 많은 지주들의 부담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반대가 엄청나게 많았던 거고 숙종 때 가서야 익류 지역을 제외하고 전국적으로 시행될 수 있었던 거죠. 뭐예요? 대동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동법. 자, 선지 읽어봅니다. 일 번 관청에 물품을 조달하는 공인이 등장했다. 이 정도면 그냥 맞으라고 던져주는 문제입니다. 이 번 어장세, 어염세, 선박세 등이 국가 재정으로 귀속되었다. 균역법에 대한 설명이죠. 언제예요? 영조 때. 삼 번 정세, 전세를 흉풍에 따라 구등급으로 차등 과세했다. 세종 때 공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 번 양반에게도 군포를 징수하는 호포제가 시행되었다. 흥선에 대한 설명이죠. 오 번 재정을 보충하기 위해 지주에게 결작이 부과되었다. 역시나 균역법에 대한 설명이죠. 영조 때 해당합니다. 이 결작, 결작, 결작하고 접세하고 선무공관포가 또 하나 더 있죠. 뭐 똑같은 내용이 계속 뭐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반복이 됩니다. 오십칠 회니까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문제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읽어봐요. 다음 주장이 제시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운하는 연경과의 무역에서 뭐 대척무역이 되죠. 무역에 모두 써버린다. 하늘이 낸 이 보화를 가지고 비단 식물, 사치품 따위를 멀리서 사들여와 하루도 못 가서 다 써버린다. 나라에서 생산하는 은이 부족한 까닭에 일본 은을 들여다 간신히 채우려고 하지만 나라의 은이 모두 바닥이 난다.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 성호사설이네요. 누구예요? 성호 이익이 되죠. 조선 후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뭐 제시어를 뭐 딱 알아들, 알아, 알아볼 수 있는 것들 뭐 많이 던져주죠. 조선 후기에 해당하는 거. 일 번 연포의 왜관에서 교역하는 상인. 적절한 거를 고르는 거죠. 부산포, 세종 때 삼포개항할 때 부산포, 연포, 제포는 세종 때 삼포개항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전기의 모습이네요. 이 번 계약조, 세종 스시삼계 해서 이것도 세종 때 해당하는 내용이죠. 삼 번 과전법에 따라 토지를 지급받는 관원, 역전녹과 과직관녹, 조선은 과직관녹이죠. 이거 다 조선 전기에 해당하는 거고요. 사 번 고추 담배를 상품 작물로, 아, 이것도 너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오 번 화통도감, 이건 너무한 보기가 나왔네요. 고려의 우왕 때 최무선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뭐 간단하게 경제사는 너무나 쉬운 것들만 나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보죠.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죠. 사행이 책문을 출입할 때는 만상과 송상, 만상하게 되면 뭐 대척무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의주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 송상하면은 개성이죠. 개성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 뭐 인삼이, 인삼을 좀 잘 다루었다라고도 알려져 있고, 전국에 뭐 송방을 설치해가지고 전국구로 돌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등이 은과 인삼을 몰래 가지고 인부나 말속에 섞어들어 물건을 팔아 이익을 꾀하였다. 되돌아올 때는 수레를 일부러 천천히 가게 하고 사신을 먼저 책문으로 나가게 하여. 이 뭐예요? 개시가 아니라 개시는 공무역이고 후시무역인데 이게 사무역이고 특징이 거의 밀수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조선 후기의 사상과 관련된 내용이죠. 조선 후기가 아닌 거를 골라주면 됩니다. 일 번 장시에서 책을 읽어주는 정기수, 맨날 반복되는 조선 후기죠. 이 번 벽난, 벽난도에서 교관 송해상인, 야 이건 너무한, 너무한 보기가 아닌가. 벽난도 하게 되면 뭐 고려가 되죠. 이렇게 있으면 예성강 하구에 있었다. 고려의 국제무역항이었다. 심심하니까. 통일신라 시대는 뭐예요? 이쪽에 이제 당항성이 있고, 당항성 신라 그 진흥왕 때 통일 이전에 확보를 하지만 이 울산항이 있다고 했죠. 울산항에서 뭐 아라비아 상인도 막 왔다 했기 때문에 통일신라 하게 되면은 당항성하고 울산항이 같이 있는 이거를 골라줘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야, 이건 너무한 문제 같아요. 한번 시사에서 시를 낭송하는 중인, 관청에 필요한 물품을 납품하는 공인, 물죄상금으로 덕대. 야, 이거는 뭐 거의 외국인이어야 틀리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풀어봅니다. 가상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곳은 조선시대의 상점터가 확인된 종로 피맛골 발굴 현장입니다. 조선정부는 이 일대에 행랑을 지어 상가를 조성하고 땡땡땡에게 빌려주었습니다. 땡땡땡 중에는 육의전 상인이 대표적이었습니다. 그럼 누구예요? 시전상인에 대한 그런 내용이죠. 시전상인에게 여기를 빌려주고, 시전상인은 이제 뭐 필요한 물품을 조달할 의무가 있게 되고요. 그런 시전상인들이 이제 금 난전권, 난전이 난립을 할 때 이를 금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그러다가 영정조 시기 중에서 정조 때 가게 되면은 신해통공으로 육의전을 제외한 금난전권이 폐지가 되게 되는데요. 시전상인에 대한 선지를 골라주면 되는 거죠. 자, 일 번 읽어봐요. 해상공국을 통해서 보호받았어요. 이거는 보부상에 대한 이야기죠. 뭐 장시와 관련이 있는 건데, 조선 전기부터, 장시는 뭐 전기에 이미 생겨가지고 널리 퍼지다가 이제 전국적인 유통망을 뭐 형성했다. 그게 조선 후기인 겁니다. 전기부터 보부상이 있었죠. 보상과 부상으로 이루어졌고 관어상인이 되죠. 이제 근현대사 가게 되면 이제 해상공국으로 보부상과 보부상을 이제 보호해 주게 되고요. 끝까지 친정부 쪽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뭐 이후에 가게 되면 이제 황국협회를 만들죠. 만들어가지고 뭐 독립협회 해산 같은데 동원이 되게 되고요. 나중에 충돌하는 게 누구냐? 한국중앙총상회랑 한국중앙총상회랑 대립의 위치에 있게 되는 게 보부상입니다. 자, 이 번 금난전권이라는 특권을 부여받았어요. 시전상인에 대한 맞는 설명이죠. 한번 전국에 송상이라는 지점을 설치하였어요. 송방, 송방이라는 지점을 설치하였어요. 송상에 대한, 사상 중에 송상에 대한 이야기죠.
뭐 개성을 중심으로 움직였고 뭐 인삼을 주로 다뤘다. 전국구로 활동을 했다. 사 번 책문 후시를 통해 대청무역을 주도하였어요. 누구예요? 사상 중에서 의주의 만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 번 포구에서 중개, 금융, 숙박업 등에 주력하였어요. 이건 뭐 왜 그러냐면 이때만 해도 길에 막 보부상 다닐 때 아니에요? 수레 같은 게 못 다니니까 큰 물자 같은 거는 다 이렇게 우리 좋은 체계도 그러고 다 강물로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강물이 만나는 그런 지점들이 오늘날에 볼 때 교통의 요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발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명칭을 뭐 포구 쪽이 발달을 하게 됐다 해가지고 뭐 객주나 뭐 여각 이런 식으로 명칭을 좀 알아두면 좋은데 그렇게까지 자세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 내용이 이런, 이런 게 있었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포구, 포구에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다. 뭐 객주, 여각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조선 후기에 해당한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 경상도 영덕의 오래되고 유력한 가문은 모두 남인이고 이른바 신양은 서인이라고 자칭하는 자들입니다. 재밌는 게 나왔네요. 요즘 서인이 향교를 장악하면서 구양과 마찰을 빚고 있던 중 주자의 초상화가 비해졌자 신양은 자기들이 비난을 받을까 책임을 전가시킬 계획을 꾸몄습니다. 막 싸우고 있죠. 주자의 초상화 가지고. 주자의 초상화와 함께 송시열이의 초상화도 숨기고 남인이 훔쳐갔다 해가지고 막, 막 추접 이런 짓을 하고 있다. 향전이라고 합니다. 향전하게 되면 이제 구냐, 구양하고 기존 이제 향촌에서 힘을 가지고 있던 그런 사람들하고 신양하고 이제 싸운 거를 말해요. 그래서 뭐 향촌에서 기싸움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이 언제 나타났는가? 조선 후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을 골라봐요. 뭐 이게, 이게 이렇게 제시문에서 보면은 뭐 벌써 남인 그러고 송시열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뭐 이미 그러면 뭐 조선 후기란 이야기고 딱히 뭐 향전이란 단어를 모르더라도 이것만 가지고도 아래쪽에서 조선 후기를 골라야 하는구나 알 수 있는, 경제사 문제는 그냥 맞으라고 이렇게 점수 올려주려고 주는 문제가 좀 많은 걸로 보입니다. 한능검에서는. 자, 읽어봅니다. 일 번 기역 연포의 외관에서 교역하는 상인 부염제 그러죠. 삼포 하면 부산포, 연포, 제포 하게 되니까 조선 전기의 세종 때 해당하는 거죠. 이번 시사에서 미친듯이 반복이 되는 조선 후기입니다. 디귿 시전의 상행위를 감독하는 경시서의 관리. 경시서가 이제 고려에서 넘어오죠. 고려에서 경시서가 넘어와가지고 이후에 평시서로 바뀌게 됩니다. 언제예요? 세조 때죠. 그래서 경시서라는 명칭이 나오면 뭐 조선 후기가 될 수가 없다. 이걸 모르더라도 리을 장시에서 상평통보 보면 숙종이고 그러면 조선 후기구나 해서 알 수 있다. 니은 리을. 경제사 쪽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경제사하고 뭐 우리 정치, 경제, 사회문화 이렇게 하면은 경제사하고 사회문화사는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뭐 거의 한능검 보니까 정치사 정도에서 정치사하고 뭐 대외, 대외관계 이 정도에서 거의 정치사 쪽에 굉장히 치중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계속 풀다가도 하는 얘기가 여기를 중점으로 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는 나온 것만 이렇게 붙여줘도 아무 상관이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정치사 쪽에 좀 치중돼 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